녹음은 시작했어. 제대로 녹음이 되려나?
녹음 잘 돼? 내가 해?
교수님 강의할 때 이제 켜놓고 녹음하기도 하고 하는데.
딱, 아니, 딱 거기 있어.
여기 있어?
응.
여기야?
응.
영상 작업하는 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손이 많이 가는 일이구만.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사 한번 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하기.
아니, 저번, 누구시죠?
<laughs> 좋아요와 구독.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현찬이의 뭐랄까 친구이자 동기이자 뭐 동아리 동기이기도 하고 구독자이기도 하고 팬이기도 하고 <laughs> 네, 조영경이고요.
음. 음. 구독자. <laughs>
지금 명지대학교 전통건축전공 5학년이고 지금 졸업을 앞두고 있는 학생입니다. 네.
아니, 저번에 제가 졸작 마감하기 전에 Q&A를 한번 올렸어요. 부탁을 했는데 질문을 해주셨던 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 질문 내용이 건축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해주셔서 내가 같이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댓글을 한번 봐볼게요.
너무 어렵게 대답할 수도 없고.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첫 번째 질문. 건축학도로서 꼭 만들고 싶은 건축물이 있나요? 이게 약간 일반인들이 물어보는 질문이기 때문에 되게 식상할 수도 있지만 우리한테는 그래도 좀 진중하게.
사실 건축학과 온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은 자기 집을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쵸.
근데 생각보다 건축가들이 자기 집을 직접 설계해서 디자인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대부분 우리나라 건축가들도 아파트에 살기 마련이고, 그래서 저도 제 꿈이라 하면 나중에 이제 뭐 땅 사서 좋은 곳에서 한번 제가 제 집을 직접 설계하고 만들어 보고 싶은 게 꿈이 있죠.
그쵸, 그쵸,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꼭 만들고 싶은 건 이게 어떤 건축물이다 이런 건 아닌데 요즘 큰 규모의 사무소로 가면 사실은 돈에 많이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그 돈에 따라 규모가 사실 커질 수밖에 없고, 근데 저는 좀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서 좀 사람이 요구하는 그런 건축물을 지어주고 싶다라는 거?
맞아요. 음, 음, 맞아.
그런 게 더 큰 것 같아.
그러니까 결국 건축물을 짓는 의미라고 하면은 사람들 간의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한 게 그 목적이라 생각을 하는데, 모든 건축물의 목적이겠죠. 그래서 결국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이 되게 건축가에게는 중요한 덕목이기도 하고 역할이기도 해서.
네, 맞아, 맞아요.
네, 안녕.
두 번째 질문은 앞으로 계속 건축 관련 일을 하고 싶으신지.
네. 아, 물론이죠. 그러니까 건축은 어떻게 보면은 삶의 바탕이 되는 어떤 직업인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아시겠지만 이제 저는 원래 꿈이 소설가이기도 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이야기를 써나가는 거를 계속할 생각이에요.
네. 그쵸. 맞아요. 그 나타나는 방식이 이제 건축으로 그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글이 될 수도 있고 건축 언어가 될 수도 있고 표현 방식은 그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거든 이제 내 생각을 표현해낼 수 있다면 방법적인 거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사실 건축을 좋아해서 시작했고 앞으로도 건축 일을 할 거지만 한 십몇 년 뒤에 내가 건축을 하고 있을까 생각해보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음. 그치.
근데
유튜버 대박 나면 뭐.
어쨌든 이 일을 계속 할 생각은 있어요. 지금 졸작을 준비하고 하면서 더 확실해졌어요.
음,
난 건축을 하긴 해야겠다. 이 생각이 되게 확실해졌고.
음,
나도, 나도.
이거는 사실 다른 거 하고 싶은 게 있어도 그건 같이 하면 된다 생각을 하고 그냥 일단은 그거를 버리면서까지 다른 걸 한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계속 할 것 같고.
음. 발을 들인 이상 발 빼기가 힘들어, 건축.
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20살의 자신을 만날 수 있다면 어떤 조언 혹은 말을 해주고 싶은지.
와,
저는 그냥 잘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되게 뭐 불안하기도 했고 확신이 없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위로해주고 싶어요. 네. 그냥 잘하고 있다, 그대로 가면 된다라는 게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인 것 같아요. 다들 그럴 거예요. 응? 항상 사회 첫 성인 되고서 뭐 어떻게 되든 간에 불안한 건 마찬가지일 텐데.
맞아, 맞아.
다들 건축하지 말라고 하지만 결국에 하게 될걸?
어, 그러니까 <laughs> 맞아.
저는 1학년 때 너무 열심히 살아서 좀 놀아라라고 말하고 싶어요. 지금 생각해요.
음,
왜냐면은 그때 그 흔한 그러니까 댕기기 그 동아리에서 학예답서를 이렇게 놀러가고 이런 거 빼고는 친구들이랑 흔한 여행을 간다거나 나 맨날 못 간다, 마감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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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다른 애들도 대학생이지만 좀 일찍 학기가 마무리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다 놀러 간다는데 아, 안 된다, 전시회 준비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학업도 너무 열심히만 해서 그러니까 그만큼 얻은 것도 있었어요.
음,
성적으로 얻은 것도 있었지만 솔직히 성적은 지나고 나면 그렇게 기억에 남는 것 같진 않고 내가 뭘 하고 지냈냐 했을 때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음, 음,
여행을 가거나 이랬으면 어딜 갔었지 막 이런 생각이라도 있을 텐데 그땐 이렇게 뭐 영상으로 남기는 것도 없었고.
맞아. 그래도 우리 추억 많이 남겼어. 댕기기 답사하고 하면서
그치.
저는 오빠 반대의 삶을 살아서.
<laughs> 열심히 놀았군.
맞아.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음, 음,
일주일에 6일 술 먹고. <laughs>
그래도 다 돼. 자기
아니, 그런
음,
좋아하는 것만 찾으면, 어,
시간들이 있었으니까 내가 5학년을 잘하지 않았을까?
음,
맞아. 그러니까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거를 먼저 찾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지금 성적을 잘 받고 이런 목표를 채우고 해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가 명확해지지 않으면은 나중에 결국 다시 흔들릴 수밖에 없어서 그걸 찾을 수 있다면야 노는 거 자체로도 나는 절대 나쁜 거라 생각은 하지 않고.
음, 음,
대학교는 성적이 다가 아닌 것 같던데.
맞아.
맞아.
그래도 주변 친구들한테는 항상 잘하세요.
<laughs>
그리고 이게 질문 자체로 이제 물어본 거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사실 이 질문 때문에 같이 하자고 한 거예요.
음,
그때 제가 미리 말은 드렸지만 이런 거예요. 최근에 건축학과에 관심이 생겨서 찾아보다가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문과인 저로서는 꿈도 못 꿨던
음,
아,
건축학과였는데 문과도 받아주는 학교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학교 상관없이 건축학과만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실제 수업에서 문과가 따라가기에 버거운 부분이 있나요? 예를 들면 수학을 많이 한다던가 그런 거요.
음.
건축학과 꼭 가고 싶은데 문과도 따라갈 수 있을까요?
네, 뭐 맞춤 질문이 아닌가 싶은데 저도 문과 출신이에요. 저는 네, 교차 지원을 해서 이제 건축학과에 오게 됐고 사실 선택을 할 때 그 이공계열 중에서 가장 문과적인 성향이 강한 데가 어딜까 생각을 했을 때 건축이었거든요.
음, 전형적인 문과생이었죠, 원래.
그쵸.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꿈이 소설가이기도 했었고.
아, 근데 그건 얘기해줘야 돼요. 저희 학교 이제 교차 지원 안 돼요.
아, 이번에 안 돼?
네, 이제 안 돼요. 이과만 돼요.
음,
근데 이게 어쨌든 우리 학교가 아니더라도 뭐
그치.
어, 다른 과가 아니고.
건축학과를 꿈꾸는 학생이기 때문에 사실 교육과정이 다 똑같잖아요.
음, 음, 맞아. 거의 인증 제도에만 있으면은 그래서 만약에 교차 지원을 해서 건축학과에 오게 된다면 거기까지는 이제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을 부분이 크진 않을 것
그 인증이 다 있기 때문에.
네, 아니, 수시는 되나?
같은데,
모르겠다.
근데 뭐 보니까 지원할 수 있는 데가 있다는 거 보니까
음,
어, 있어, 있어.
건축학과만을 목표로 하신다니까.
상명대, 단국대, 특히 실기 본, 아직도 남아있는 학교 있으니까.
음, 난 너무 옛날 사람이라 11년도 입학했는데 뭐,
국민대, 옛날, 늙었어.
근데 뭐 이거 사실 입시 자체 그 이야기보다 이 들어와서 생활 얘기가 더 지금 중요한
그럼, 음, 맞아.
아우, 문과가 훨씬 더 잘할 수 있죠.
쟁점이니까.
오히려 유리한 점이 많아요.
이과가 더 <laughs> 이과로서.
<laughs> 아니,
<laughs> 나도 물리2 배웠던 이거.
나는 내가 고등학교 모교 가서 멘토링을 했지만
<laughs>
음,
다들 이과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솔직히 우리가 배우는 거 보면 거의 문과 아니에요?
음, 그치.
맞아, 진짜.
예체능 계열에 가깝지.
계속
어,
디자인, 맞아.
이야기를 담아야 되고, 뭔가,
그렇지. 그게 오히려 이과한테는 더 불리한 것 같은데.
음,
이과적인 논리적인 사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치. 그런
음.
나는 <laughs>
뭐랄까.
<laughs>
뜬금없이 이렇게.
아, 맞아.
<laughs>
그것도 진짜 분명하긴 해.
예.
그러니까
저는 반반이라서.
음.
건축 영역 자체가 워낙 되게 통섭적인 거를 요구하는 영역이라서,
음.
일단은 제일 큰 게 역사 같은 것도 있고 사회적인 맥락이라든가 그리고 되게 결정적으로 그런 내용을 떠나서 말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예, 그치. 맞아.
자기 의사 표현을 하고 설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문과적으로 막 글을 많이 읽었다거나
음, 음,
음.
좀 자기 생각들을 글로 쓰고 많이 읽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자기 표현하는 데는 도움이 더 많이 될 수도 있지.
음, 맞아.
아.
그러니까
근데 사실 여기서 걱정하시는 거는 막 수학 과목, 막
그러니까
아,
계산, 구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것 같아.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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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우리, 아, 저희 학교 수학, 뭐지?
진짜 근데 그건 전혀 필요 없어.
수학, 과학? 그거 듣는 거 사라졌던데?
어, 맞아.
없어졌어?
어, 사라졌어요.
어, 없어.
이제 안 들어도 돼요.
음.
필수 아닌가 봐.
그러니까
그래, 쓸데기 없었어.
진짜 필요 없다니까.
<laughs>
그런 과목은 없어졌고 약간 그러면 근본적으로 약간 건축을 한다고 할 때
과목이 없어졌대.
음,
수학이나 과학적 지식이 진짜
어? 이족 그런가 봐.
아,
필수가 아닌가 봐.
따라와야 되는 건지 막 이런 거에 대한 것 같아 사실은. 그러니까 뭐 수업 듣고 이런 거는 있어도 그만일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머리보단 컴퓨터를 믿으세요.
그래.
<laughs> 우리는 첨단
어.
계산기 다 씁니다.
지능을 갖고 있잖아.
그럼.
<laughs>
근데 나도 내가 이과 막 좀 막 나왔지만 전혀 수학적 난 이미 수학도 다 까먹었고 과학적
<laughs>
그래.
지식도 없고 뭐
우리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만 하면 된다니까.
심지어 계산기 쓰고
맞아.
그래, 시험도 계산기 가져가는데.
어 그냥 스케일 자 보는 거?
맞아.
어, 맞아, 맞아.
그게 수학적으로 쓰는 게 제일 약간 큰 거.
<laughs> 맞아, 맞아.
자동금 볼 줄 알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맨 처음에 그것도 어려워.
맞아, 맞아.
맞아. 쉽지
이해가 안 돼.
나 그거 하는데 3년
않아.
어.
걸렸어.
<laughs> 그건 좀 문제가.
근데 막 그러니까 근데 지금도 나는 솔직히 말하면 좀 헷갈려. 그래서 내가 편한 스케일만 골라서 약간 쓰는 경향도 있고.
어, 그치.
맞아, 맞아.
익숙한 걸로 찾아 쓰는 거지.
뻥튀기 하기 편한 거.
아 이게 몇 대 몇 대 1이면은 몇이야? 이러면은 나도 헷갈려. 캐드 하면서도
응.
맞아.
도면 스케일 뽑고 이럴 때도 좀 어,
곱하기 몇 해야 되지? 막, 몇으로 나눠야 돼?
300대 1 잘 안 해.
시간이 많이 가니까 마지막으로 그거 막 얘기해보면 그 학생분들은 되게 걱정하는 게 건축학과 오면은 5년 동안 막 어떻게 버티냐,
음, 음.
아,
그리고 돈이 많이 들지 않냐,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
네, 5년 하는 게 부담은 될 거예요. 근데 진짜 금방 가고, 진짜 시간이 5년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 만큼 너무 빨리 가버려서 아쉬운 게 좀 큰데, 어, 그쵸.
음,
부담은 되고, 일단 돈이 많이 드는 건 확실하긴 해요. 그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고, 열심히 알바도 하시고, 하면서.
진짜 많이 들어. 어, 근데 뭐 그것도 물어보더라고. 막 장학금 같은 게 많이 있냐, 뭐.
그렇죠. 장학금 제도는 진짜 눈먼 돈이 많아요.
음,
학교에 어떤 제도가 있을진 모르겠는데 어떤 학교를 가게 되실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정말 찾으면 돈 나올 구석 진짜 많아요. 자기가 찾아서 하는 만큼
음,
음,
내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고 기회가 정말 많기 때문에 그거는 잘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맞아.
네.
저도 1학년, 1, 2학년 군대 가기 전까지는 장학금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었거든, 혜택을.
음,
국가장학금도 한 3, 40밖에 지원이 안 됐었어요. 그 당시에는 막.
맞아.
근데 이제 갔다 오니까 갑자기 뭐 반액 장학금 이런 거 막 되고.
음.
근데 뭐 그것도 이제 자기 집안 환경이나 이런 거에 따라 다 다르지만 어쨌든 그리고 희망사다리 뭐 이런 것, 음.
희망사다리는 진짜 완전 건축가를 위한
근데 약간 특수한 건 있어. 확실히 좀 기업 자체가 다 대기업이
음.
아닌 거지.
아닌 게 대부분이어서.
중소 중견 기업들로 되니까.
그리고 나 같은 경우에는 입학처 알바 이런 거 학교에도 되게 많아서 저는
어, 맞아. 그 근로장학금 이런 것도,
맞아.
쓸만한 돈 다 학교에서 다
음,
음,
썼고, 알바해서 썼고, 그리고 휴학, 뭐, 5년 이거는 힘들면 휴학이라는 <laughs> 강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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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점이 있잖아요, 대학생만의.
그죠. 근로장학생 무조건 하시면 좋고, 취업 성공 패키지 상담은 나중에 고학년 때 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희망사다리도 수혜학기가 최대 6학기니까 2학년, 3학년 때부터 아마 할 수 있으실 거예요.
맞아. 응.
음,
그거는 나중에 꼭 챙겨 하시고.
음.
근데 그 전까지 꼭 돈을 벌기 위한 목적보다도 아르바이트 이것저것 많이 해보면 분명히 경험이 많이 되니까 거기서
경험?
그리고 나는 진짜 여행 많이 다니라고 내가 못한 거를 꼭,
맞아.
아, 여행은 필수.
여행은 무조건 좋습니다. 여행은 필수.
내가 진짜 여행을 많이 못 다녀가지고.
무조건 무조건 여행은 되는 대로 많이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진짜 최고.
맞아. 많이 보고, 나 진짜 그런 게 제일 부러웠어.
많이 봐야 돼.
나도 건축학과 학생이었지만, 같은 과 학생들이 막 해외 많이 나갔다 오고.
나 선물 받았어.
음,
해외 프로그램이 학교마다 많으니까.
그치, 뭐 우리 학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도 있고, 과외도 있고, 학교에도 있고,
음, 음.
박보검도 다녀온.
<laughs> 어. 아무튼 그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대부분
음.
나중에 구독자가 더 많아지고 그러면 질문도 더 많아질 테니까.
그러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더 많이 물어봐 주세요.
네, 네.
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사랑방을 운영하고
사랑방을 운영하고 있는 양갱이네 사랑방을 운영하는 양갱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네, 엔딩 멘트 있나요?
엔딩 멘트요?
있어요? 클로징 멘트 있나요? 없어?
따로, 네, 따로 없는데.
이제 슬슬 만들 때가 된 것 같은데.
네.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또 봐요. 안녕 이런 거나 아니면은 <laughs> 뭐지? 오늘은
안녕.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러고. <laughs> 네.
<laughs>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네.
네, 오늘은 일단
오늘은 일단 안녕.
커밍순.
안녕. 감사합니다.
누르면 되나요?